제가 CBT가 날라가가지고. 와, 뭐야 이거? 어? 퀘스트 생겼네요, 여러분들? 어둠의 씨앗? 속법 제거. <laughs> 여러분들 이게 속성 버프를 제거한대요.
쭈빼기.
아, 그냥 모든 버프를 없애진대요, 그냥. 그렇다고는 하는데 <laughs> 일단 제가 들어가서 바로 볼게요. 오른쪽 밑에 보시면 어둠의 씨앗 고동행인가? 해가지고 V몬한테 대화하시면 됩니다. 어둠의 씨앗, 어둠의 힘이 파워 디지몬 마지막 퀘스트입니다. 베리얼 뮤티스몬 나오잖아요. 받았네요. 베리얼 뮤티스몬 흑막 처리합니다. 40T나 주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매주 화요일마다 리셋이 됩니다. 주간퀘. 이제 갑니다. 도전할게요. 자, 와, 이거 생긴 거 무섭네요, 맵이. 갑니다. 와, 맵 왜 이렇게 무서워요? 오, 이제 여기서 팔라딘인데. 가봅니다. 뭐야, 잠깐만요! 체력 왜, 아, 잠깐만요! 버프 왜 다 없애? 잠깐만요. 오, 잠깐, 이게 맞나? 잠깐만요. 이거 버프 어디 갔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진짜 오바다, 진짜. 장난하지 마, 진짜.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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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잠깐만요. 버프 어디 갔어? 아니, 이거 어떻게 깨요? 이거 어떻게 깨? 다시, 여러분들, 속성 버프 썼으면 큰일 날 뻔했네. 저 탐님, 저 이거 사라졌는데요? 저 쓰라고 하셔가지고. 아니, 저 이거 사라졌어요! 이거 탐님! 얌마! <laughs> 아이씨, 아이씨, 저. 아, 이거 버프를 어떻게 먹으면서 해. 디버프를 피하면 안 사라진다고요? 어떻게 피해요? 다시 갑니다. 아, 진짜. 다시 출동. 아, 내가 깬다. 깬다. 네. 결국할게요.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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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 잠깐만요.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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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저, 와! 아니, 이거 어떻게 피해요, 이거를? 아니, 잠깐만요. 아무것도 못하는데요? 못 피하주라고요? 아니, 이거 버프를 없애고 스킬을 써버리는데요, 얘가? 설마 무적기로 해야 되나? 루사극 떡상인가 그러면? 아, 말이 안 돼. 이거 다시 해볼게요, 다시. 아니, 버프를 지금 몇 개나 날리는 거야. 잠깐만요, 다시, 다시. 아, 그래. 한번 해볼게요. 때려볼게요, 한번. 자, 체력 물약 대기할게요. 가보자, 그냥 가봐. 자, 이제 쓰겠죠, 얘가? 쓰겠죠? 체력 씁니다. 전 다시. 오케이, 오케이. 전 다시 체력 썼어요.
다시 체력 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체력 쓰고. 오! 체력 버프만 유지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아니, 무슨 유지가 안 돼. 안 되네. <laughs> 네, 이거 안 되고요. <laughs> 여러분들 진짜 안 돼요, 이거. 무녀로 해볼까요? 무녀로? 무녀 정화 써보고 갈게요. 무녀로 잡을 수가 있나 설마? 아니 이거 아예 못 깨게 됐어요 진짜. 무녀로 정화 먼저 써보고 가볼게요. 무녀 떡상이다. <laughs> 자, 갑니다요. 갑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잠깐만요. 버프 해제, 버프 해제. 잠깐만요. 최대 체력. 아 잠깐만요. 아 저 쓰기 전에. 아니 잠깐만요. 아이 정화 먼저 써야겠다. 다시 정화 먼저 쓸게요. 됐어요. 저 정화 썼어요. 정화 안 먹히네. 정화 안 먹혀요, 여러분들. <laughs> 아니, 이씨. 아니. 아! 버프 안 쓰고 해야 되나? 아, 이게 설마 이 던전의 의미가 버프를 안 쓰고 가야 되나요, 설마? 자, 깡스펙으로 가야 되나요, 설마? 진짜? 아, 그래도 진짜 너무 오반데? 무녀덱으로 하고요. 체력 최대한 올려볼게요. 13만까지 올리고 도전해볼게요, 다시. 예, 이거 어차피 버프가 소멸되잖아요, 계속. 저 깡으로 갈게요, 그냥. 아까 깡으로. 남자는 아까 깡이지. 오, 감소시켜도 상관없어. 응, 정화 쓰면 끝이야. 에너지 드링크 쓰면 끝이야. 응, 나도 끝이야. 아니, 머리 깡. 응, 머리 깡이야. 아, 진짜. 아, 이거 어떻게 깨. 영구 침묵도 있다고요? 네, 암튼 네, 제가 던전 리뷰를 해야 되는데 영상 최초로 제일 최단 시간 던전 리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거, 여러분들 이거 제가 리뷰가 잘못된 게 아닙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여러분들. 리뷰 시작, 리뷰 끝. 머리깡. <laughs> 이거 끝이에요. 리뷰 5초예요. 버프 사라지고 <laughs> 정점도 사라지고. <laughs> 제가 웬만한 거는 다 레벨 160을 찍어놨지만 <laughs> 머리깡 끝. <laughs> 이번 던전 별거 없네. <laughs> 승천 끝.
진짜. 아, 이거 너무 빡세다, 여러분들. 파티가 안 되니까. 1인 던전입니다, 저거 참고로. 와, 저 버프 다 사라졌어요. 일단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나올 이벤트 리뷰 갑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요, 다트본부 오른쪽에 보시면 유키다루몬 싱글벙글 이미나라고 있습니다. 퀘스트를 받습니다. 진정시켜줘. 이제 따뜻한 온기를 웬디몬 잡는 거고요. 딱 이거 두 개만 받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유키다 이거 초록색깔 밑줄 쳐져 있잖아요. 누르신 다음에 일단 눈보라 마을로 이동할게요. 만약에 여기 못 가시는 분들은 직접 누르신 다음에 걸어가셔도 오래 걸리진 않고요. 이걸 보시고 가시면 됩니다. 전 지도 보고 할게요. 이렇게 여기 뜨고 있는데, 이제 만약에 이게 오래 걸린다 싶으면 채널을 변경해가지고 가면 되는데 사람이 많네요. 가면 튕길 수가 있기 때문에 갈래카를 하고 가겠습니다. D 유닛 패키지는요 살만합니다. 할인돼가지고 괜찮아요. 여유가 있으시면. 오, 벌써 렉이 심하네요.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서 이제 보스가 드랍이 되는데 여기서 잡으시면 됩니다. 자, 잡을게요, 잡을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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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러분들 이거 디마가 이상한 겁니다, 이거. <laughs> 이거를 5번이나 잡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주간퀘예요. 주간퀘. 매 주마다 잡으시면 되고요. 처음에 디마를 하시면 많이 복잡하십니다. 근데 이제 제가 도와드릴게요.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하나하나씩 해결해가면 쉽습니다. 괜찮아요. 궁금하신 거 저한테 계속 물어보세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천천히 하나씩 일단 이렇게 잡고요. 전 벌써 2마리 잡았네요. 아무튼 이거 일주일마다 한 번 잡으시면 됩니다. 주간퀘네요, 주간퀘. 매일 잡아야 되는 건요, 요코하마, 제가 아까 다트본부에 있었잖아요. 자, 여기 요코하마, 이거 퀘스트 아까 받았잖아요. 그냥 여기 뒤로 오시면 됩니다. 요코하마 마을이 나타나 웬디몬. 여기네요, 여기. 여기로 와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로 가셔야 요코하마 공원. 여기로 가셔야 웬디몬이 있다고 합니다. 저기로 갈게요. 이제 이벤트 아이템 어떤 거 받으면 좋을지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시즌 미션은 솔직히 하루에 디마 1시간만 하면 레벨업은 쉬워요. 만약에 못하더라도 경험치 구매로 하시면 됩니다. 이거 13,600원이에요. 이게 하나에 100원이거든요. 못하셔도 그냥 이걸로 채우셔도 돼요. 솔직히. 물품은요, 원래 평균 시즌 패스가 20만원 효율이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번에 효율은요, 한 15만원 효율?
효율로 보여집니다. 100레벨 찍으면 뭐 이것도 주긴 하는데 이것도 그냥 한 개밖에 안 주니까 5만원짜리인데 15만원. 제가 알기로는 한 17,900원으로 알고 있어요. 이거 하나에. 원래 판매할 때는 17,900원짜리 얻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제 이런 거 ultimate 티켓이랑 드로우 티켓 그리고 장비 강화, 손해는 안 보는 구조, 이렇게라도 하시려면 시즌 패스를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에는 한 6개월 전만 해도 이것도 나쁘진 않았어요, 가성비로. 근데 가격은 2배잖아요. 근데 효율은 3배 이상 나버리니까. 아, 그리고 이제 저한테 이제, 아, 애옹아, 나는 너한테 계정 탐험을 맡기고 싶어. 너가 다 해줬으면 좋겠어. 나는 그냥 사냥만 내가 할 테니까 세팅 같은 건 애옹이 너가 해줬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이 계정 탐험 신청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디코 닉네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친구 추가를 해가지고 거기다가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진행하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있고요. 매일매일 누르신 다음에 1, 2미션 이거 하루 지나면 이거 사라집니다. 꼭 이거 매일매일 누르셔야 돼요. 다 누르시고 경험치 올라가는 거 보고 그때서야 X 누르고 게임 종료하시면 끝입니다. 여기서도 교환이 가능한데 저라면 이거 할 것 같아요. 기존 유저분들은 다 이걸로 하시고 뭐 남은 거는 뭐 이거? 옵션 주세 하나? 이게 더 좋아 보이네요. 이게 여러분들 참고로 이게 하나에 한 개에 5T예요. 돌파 주셔. 근데 이거는 한 개에 1T인데 이게 나을 것 같네요. 웬만하면 비싼 걸로 따지면 이게 비쌉니다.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옵션 좀 돌려야겠다 하시면 이것도 하셔도 괜찮고, 저는 이걸로 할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하고 나머지 하나 이거 다 쓰고 난 뒤에는요 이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또 응원 이거 받으시면 돼요. 물약과 맡기는 거. 물약이 안 듭니다. 그냥 아예 <laughs> 진짜로. <laughs> 이것도 하셔도 좋고. <laughs> 자, 아무튼 그렇고.